안녕하세요, 뇽자입니다. 이번 시간엔 헌팅 시 문을 닫아야 하는가, 열어서 벽으로 만들어야 하는가에 대한 주제의 영상입니다. 요즘 생방송에서 너무 많이들 물어보셔서 그냥 헌팅 땐 무조건 열어서 벽으로 만들어라 라고 알려드리고 있는데, 이제는 여러분들에게 상세하게 이해라도 시켜드려야겠다 싶어 문에 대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유령의 헌팅에서 벗어날 수 있는 가구 중에 하나인 이 문은 정말 마법의 문이죠. 문 사이에 들어가 있으면 죽지 않는 것쯤은 여러분들도 잘 아실 겁니다. 이 문과 벽 사이의 작은 공간에 몸을 넣고 숨어 있으면 이 벽이 시야를 차단해 유령의 헌팅에서 살아남게 도와주죠. 이러한 원리는 문이 벽이 되어 유령의 시야를 차단하는 효과를 이용한 방법이죠. 그렇다고 해서 이 벽이 유령의 시야를 차단해 유령이 날 발견하지 못하는 효과만 있는 건 아닙니다. 이 문을 열어서 벽처럼 만든다는 뜻은 시야만 차단하는 것이 아니라 벽처럼 유령이 날 건들 수 없게 만든다는 겁니다. 영상을 보시면 유령이 지나다니지만 벽이 되어버린 이 문으로 인해 절 발견하지도 못하고 몸이 닿아도 죽지 않죠. 만약에 이 유틸리티의 문을 닫아서 유령의 시야를 차단한다고 했을 때 이렇게 죽지 않을 수 있을까요? 퍼센트 죽겠죠. 다음 영상은 화장실 문 사이에 들어가 전자기기도 켜서 유령의 어그로마저 끌고 있는 상태입니다. 벽이 되어버린 이 문은 유령의 공격마저 막아버리죠. 이 문을 만져 옮기지 않는 한 절대로 죽지 않습니다. 하지만 만약 이 문을 닫아서 유령의 시야만 차단한다고 했을 때, 나의 생존 포인트를 내줬을 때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아니요, 무조건 죽겠죠. 문이란 것은 유령의 시야를 차단하지만 문을 닫아서 유령의 시야를 차단한다는 가정은 반드시 무조건 유령이 날 못 봤다는 전제가 필요합니다. 내 전자기기를 포착하거나 목소리를 듣거나 시선이 마주친 상태에서 문을 닫아 시야를 차단한다는 건 절대로 불가능하죠. 문을 뚫고 다니며 이미 나의 위치를 알고 있는 유령은 문이 시야를 차단하건 말건 나의 위치로 빠르게 다가와 죽일 겁니다. 하지만 유령에게 추적당하지 않은 상태에서는 문을 닫으면 유령의 시야를 차단해 걸리지 않아 살 수 있는 게 아니냐라고 의문이 드시겠지만, 유령의 시야를 차단했다고 해서 유령의 로밍이 안 온다는 보장도 없고 유령이 문도 뚫고 들어오기 때문에 어떠한 장점도 없습니다. 심지어 헌팅 시 문 닫는 시간조차 아깝죠. 잘 생각해보시면 바보 같은 생각인 게 그 전제는 어떠한 경우에도 살 수 있습니다. 유령에게 걸리지 않은 상태에서는 누구나 안전하죠. 걸리지 않았으니까요. 그러한 상황에선 당연히 더욱 안전한 장소를 마련하는 게 바람직합니다. 바로 문을 벽으로 사용하는 경우죠. 이러한 방법으로 문을 벽으로 사용한다면 시야를 차단하는 효과에 유령의 통행마저 방해하는 효과가 붙어 생존 가능성이 더욱더 올라가죠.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문을 닫았을 때와 문을 열었을 때의 효과입니다. 간혹 생방송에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쫓기는 상황에서 문을 닫아봐야 아무짝에 소용없습니다. 무조건 따라오고 무조건 죽여요. 문을 뚫고 들어오기 때문이죠. 추적당하기 전에 문을 닫아 시야를 차단해 안 걸리면 된다는 분들이 계신데 그 문을 벽으로 사용해 사이에 들어가 시야 차단 효과와 벽으로 이용하는 효과를 둘 다 누릴 수 있는데 왜 그래야 하는지 저는 이유를 1도 모르겠더라고요. 굳이 빨리 죽어서 아이템을 상납하고 싶다면 그렇게 말리지 않겠습니다. 굳이 문을 닫는 행위는 유령에게 걸리지 않은 전제하에 문을 닫는 행위지만 그 문이 닫혔다고 벽이 되어 유령의 통과를 못하는 것이 아닙니다. 뚫고 다니죠. 심지어 문은 닫혀서 앞도 안 보이니 유령의 행동 패턴도 예측할 수 없어 즉각적인 대처도 불가능합니다. 이미 유령에게 추적당하는 상태에선 아무짝에 쓸모없는 행위이며 유령에게 걸리지 않은 상태에서 유령의 시야를 차단한다는 행위는 이미 나는 안전한 상태라는 걸 의미하죠. 심지어 그 문을 열어 벽 사이에 들어가면 더욱더 안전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는 시야를 잘 차단하는지조차 의심스러울 정도로 잘 들어오죠. 영상을 한번 보시죠.
이런 식으로 문을 닫아봐야 유령은 잘 따라 들어옵니다. 확률적인 문제죠. 이 주제가 이렇게 길게 만들 만한 영상은 아닌데 요즘 들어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 상세하게 알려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뇽자였습니다.